이외로 남성 불임의 원인이 복잡하고 많더라고요. 너무너무 복잡해요. 그 중에서도 이 정소에서 생산되는 남성 호르몬, 이 남성 호르몬이 바로 불임의, 남성 호르몬이 정상화되지 않을 때 바로 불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. 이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 호르몬 계통이 정상으로 돼야 된다는데, 근데 호르몬 계통이 정상으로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 문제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. 예, 중요한 거는 남성 호르몬이 정상으로 되려면 정소가 건강해야 되고, 그리고 정소만 건강한 것이 아니라 뇌하수체도 건강해야 합니다. 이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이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뭔가 하면, 첫 번째가 혈액순환 장애가 없어야 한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혈액순환 장애를 겪고 있는데 본인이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. 예. 이게 지금 많은 어떤 사람들은 피가 부족해요. 피가 부족해서 피가 잘 안 가요. 그런데 혈압을 재면 피는 정상이에요. 혈압은 정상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의 피는 오염돼 가지고 적혈구 한 대 엉겨 붙어 가지고 혈액순환 장애를 통해서 혈압이 올라가서 나타난 혈압이 정상이란 말이죠. 그 피가 깨끗해지면 혈압이 내려가게 되고 결국 피가 부족하다는 결론이 되죠. 이게 지금 현재 자기가 갖고 있던 혈압이 가짜 혈압이었다. 근데 그걸 자기는 진짜 혈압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. 피검사를 통해서 피 속에서 어떤 독소도 하나도 없고 적혈구가 붙어 있는 게 없고 깨끗하게 잘 떨어져 다닌다. 그때 상태 혈압이 진짜 혈압이었다. 예, 그때 정상으로 된 사람, 이 사람은 좋은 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혈액순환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. 예, 그러면서 또 하나는 뭔가 하면 피가 오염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. 피가 오염될 수 있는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죠. 결국은 우리가 음식을 잘못 먹어서 튀김류를 먹는다든지, 후라이팬 음식을 먹는다든지, 육류를 많이 먹는다든지, 이렇게 했을 때 그 속에 있는 여러 가지 활성산소는 혈관벽에 상처를 주고 결국은 혈관을 막게 만드는 결론을 가져오는데, 그게 바로 뇌하수체로 들어간 혈관이 어느 정도 막혔다. 그 다음에 정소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혔다. 그럼 정소에서 정상적인 정자 생산이 어렵다. 이 바로 불임의 원인이 된다. 정자를 생산했는데 활성산소가 그 속에 들어가면 생산된 정자가 기형이었다.
꼬리가 자르다든지 머리가 두 개 있다든지 머리가 반쪽밖에 안 된다든지 이러한 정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, 이건 바로 불임의 원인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절대로 활성산소가 들어갈 수 있는, 활성산소가 생산될 수 있는 그런 음식은 안 먹어야 된다. 이게 바로 호르몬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. 예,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려고 하면 그러니까 이 정소가 건강해야 된다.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철저하게 먹는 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 예, 지금 이 부분을 특히 이게 이 젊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, 젊은 사람들일수록 이쪽 부분에 영 무감각하고 또 이쪽에 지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가 예를 들어서 뭐 비정상으로 낳았다. 그때부터 고생길이 열렸습니다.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소용없고 학식이 좋아도 소용없어요. 2세가 그렇게 나오면 평생 동안 이제 고민거리죠. 어려움, 어려움, 온 가족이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, 이게 그때 잠깐만 조심하고 했더라면, 주의했더라면 얼마든지 행복했을 가정이 어려운 과정을 겪고 있는 거. 예, 이거는 뭐 임신이 됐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, 심지어는 임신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죠. 예, 난임이 될 수밖에 없고, 예, 불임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정자가 정상으로 생산되지 않는데, 그리고 이 정자가 생산됐다 할지라도 호르몬이 정상으로 안 되면 이게 정상적인 시기에 나오지도 않고 타이밍을 어긋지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전부 남성 호르몬하고도 관련이 깊다. 네, 남성 호르몬, 테스토스테론이라든지 뭐 이 정소에 생산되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정상적으로 유기적으로 일을 잘 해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피가 깨끗하고 혈관이 깨끗해야 한다. 만약에 깨끗한 피, 그 다음에 그 속에 영양이 풍부한 건강한 피, 예, 그리고 혈관이 깨끗하다면 이건 당연히 건강한 정자가 생산되고 임신이 잘 될 수밖에 없다. 요거를 젊은 사람이 좀 알았으면 참 좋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